꽃망울을 터뜨린 소백산 철쭉이 만개해 연화봉 일대를 아름답게 수놓았습니다. 27일과 28일 양일간 붉은 여우의 소백산 꽃놀이를 주제로 소백산 철쭉제가 개최됐습니다. 영주시 인재육성장학회가 2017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영주시가 선비도시 비전 선포 1주년을 맞아 선비정신 실천 공동협약식을 개최하고 인문학 콘서트를 가졌습니다. 5월 26일부터 29일까지 소수서원과 선비촌 일원에서 열린 2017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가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뉴스입니다. 온 산야가 신록의 빛깔을 뽐내고 어느덧 후끈해진 바람이 봄을 밀어내고 있는 계절의 끝자락인데요. 꽃들이 산천을 뒤덮는 봄의 향연이 끝나고 피날레를 장식하듯 소백산은 온통 철쭉 물결입니다. 연분홍빛 철쭉으로 물든 천상의 화원 소백산의 모습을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꽃망울을 터뜨린 소백산 철쭉이 만개해 연화봉 일대를 아름답게 수놓았습니다. 철쭉 군락지인 연화봉과 비로봉 일대 철쭉이 일제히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소백산 트레킹에 나선 등산객들에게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했습니다. 매화, 개나리, 산수유로 이어지는 봄꽃 향연의 대미를 장식하는 철쭉은 연화봉과 국망봉, 비로봉으로 이어지는 주 능선을 따라 꽃물결을 이뤘습니다. 소백산은 해발 1000m 고산지대의 광활한 초원과 철쭉, 그리고 주목 군락이 어우러지는 철쭉 산행 1번지로 연화봉과 비로봉, 국망봉에 이르는 철쭉 능선이 수천 평에 달해 등산 애호가들 사이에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봄과 여름을 이어주는 철쭉이 소백산에 만개한 가운데 27일과 28일 양일간 소백산 일대에서 소백산 철쭉제가 개최됐습니다. 붉은 여우의 소백산 꽃놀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희방사 제2주차장에서 헌다례와 소백산 산신제가 봉행됐으며 여우 페이스 페인팅, 영주 농특산물 전시 홍보, 등산객을 위한 작은 음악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산행의 재미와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연화봉과 비로봉 사이 능선에는 철쭉 군락과 함께 천연기념물인 주목군락지가 절경을 선사하는 곳으로 죽령옛길 걷기 대회와 소백산 철쭉 등반대회가 개최되어 많은 등산객들이 마지막 봄을 만끽했습니다. 영주시는 해마다 소백산 철쭉제를 개최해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지역의 우수한 자연자원과 문화자원을 대내외에 홍보하고 있으며 붉은 여우 복원사업, 철쭉 복원사업 등 소백산의 자연적 가치를 보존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영주시 인재육성장학회가 2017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영주시 인재육성장학회는 한국선비문화수련원 옥탁관에서 고등학생 78명, 대학생 137명 등 215명의 학생에게 2억 2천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인재육성장학회는 장학증서 수여식에 이어 대학생 멘토와 고등학생 멘티를 연결하는 멘토링 결연식을 갖고 선후배 간의 진학과 진로 등 다양한 문제를 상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주시 인재육성장학회는 지역의 우수한 인재를 발굴, 육성하기 위해 지난 2008년부터 올해까지 1,402명의 장학생을 선발해 모두 16억 2,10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현재까지 모금된 장학금은 142억 원으로 인재육성장학회는 오는 2023년까지 200억 원의 장학기금을 마련해 지역 인재 양성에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관내 기관단체와 선비정신 실천 공동협약을 맺었습니다. 영주시는 지난해 선비정신 실천운동본부를 출범하고 선비도시 비전 선포식을 개최한 데 이어 선비도시 비전 선포 1주년을 맞아 영주상공회의소 등 15개 기관단체가 선비정신 실천을 위한 공동협약을 맺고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2017 인문도시 지원 사업으로 추진되는 인문도시 영주, 인문학 콘서트 4인 4색을 개최해 인문학적 통찰과 함께 올바른 가치관 정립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날 콘서트는 KBS 역사저널 그날의 출연진인 최원정 아나운서와 신병주 교수, 류근 시인, 강규율 교수, 개그맨 서경석이 무대에 올라 영주의 대표적인 역사 인물인 안향과 정도전, 황준량, 박승임 등 4인의 삶과 학문을 돌아보고 이야기와 음악으로 재탄생시켜 관람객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2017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가 5월 26일부터 29일까지 소수서원과 선비촌 일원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초여름의 열기가 느껴지는 가운데 선비촌이 사람들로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선비촌과 소수서원에서 개최되는 2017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를 즐기기 위해 많은 인파가 모였기 때문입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이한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는 선비의 일생을 느껴볼 수 있도록 매일 다른 테마의 풍성한 볼거리를 선보여 관람객들은 날마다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축제의 주제는 선비의 사랑으로 선비 주제관을 통해 선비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한자리에서 돌아볼 수 있게 했으며 포켓몬고로 익숙한 증강현실 게임을 접목한 선비문화 체험과 멀티미디어 쇼 등 최첨단 과학기술을 융합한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원래 이게 선비문화축제가 10회입니다. 10회째인데 이 영주문화관광재단이 출범하고 맨 처음 이렇게 치르는 축제가 되겠는데요. 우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좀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이 선비라는 주제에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 포켓몬고처럼 증강현실을 여기에 우리 이제 프로그램에 좀 접목을 시켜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선비가 무엇인지 또 선비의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증강시켰고요.
지역 유림들이 함께하는 시조 합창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 지역의 역사 인물의 발자취를 따라가보는 인문학 콘서트와 글로벌 선비 문화에 대해 논의해보는 선비 비정상회담, 회헌 안향 선생을 기리는 전국 휘호대회, 죽계 백일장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축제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선비 복장을 비롯한 전통 한복 체험장을 운영해 많은 관광객들이 현장에서 직접 한복을 입고 축제를 즐겼으며 일반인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소수서원 470주년 기념 플래시몹, 초군청 줄다리기, 신나는 선비놀이 체험 등 구경 위주가 아닌 경험 위주의 축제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평소에 자주 입지 못했던 한복을 입고 선비촌을 돌아보니까 전통의 멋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매년 행사 때마다 관광객들의 관심이 뜨거운 영주 음식 경연대회, 은은한 들차를 음미하며 차 문화를 시연하는 영주 다례문화제와 전통 혼례 등은 올해도 뜨거운 호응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축제의 열기는 밤까지 이어졌습니다. 개막 공연을 비롯해 대한민국 오페라 대상을 수상한 창작 오페라 선비, 조선의 혁명가 정도전을 주제로 한 뮤지컬 정도전, 마당놀이 댄동어미전 등 지역의 역사 인물과 설화를 바탕으로 한 문화 콘텐츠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축제 기간 내내 영주 시가지와 축제장을 잇는 셔틀버스에는 이용객들이 넘쳤으며 선비촌 무료 개방과 휴대폰 충전소 설치, 1,000원 먹거리 장터 등 관광객을 배려한 축제장 구성이 돋보이는 축제였습니다. 2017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는 선비정신의 본질과 가치를 전달하되 재미의 요소를 가미해 전통문화는 고루하고 지루하다는 편견을 깨뜨리고 의미와 재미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축제로 큰 박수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선비의 생활상과 풍류, 전통문화의 소중함을 알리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신문화 축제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영주 숯불구이 거리에서 6월 9일까지 10% 할인 행사를 갖습니다. 영주 숯불구이 거리에 위치한 10여 개 업체가 참여한 가운데 최고 품질 한우, 한돈, 오리 먹거리 영주, 숯불구이 거리를 소개합니다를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한국선비문화축제를 위해 영주를 찾은 관광객과 시민들을 위해 음식값을 10% 할인된 가격에 판매합니다. 영주시는 시민의 권익을 보호하고 행정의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해 명예감사관 19명을 위촉했습니다. 명예감사관은 앞으로 2년 동안 감사활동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생활 현장의 위법, 불친절 부당한 사항과 시민 불편 사항, 공무원의 비위 불친절 사항을 제보하고 시가 진행하는 감사 활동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6.25 전사자 유해 발굴 작전이 봉현면 972 고지 일대에서 진행됩니다. 영주시와 영주대대는 25일 오후 3시 대한광복단 기념공원에서 6.25 전사자 유해 발굴을 알리는 개토식을 갖고 본격적인 유해 발굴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유해 발굴 작전이 실시되는 972 고지 일대는 6.25 전쟁 당시 열흘 동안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지역으로 전쟁 당시 수습되지 못한 유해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행복씨앗 인성교육 강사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위촉된 인성교육 강사는 모두 15명으로 어린이집 현장 실습 등을 거쳐 인성교육 강사로 활동하게 됩니다. 행복씨앗 인성교육은 핵가족화에 따라 전통 예절 등을 습득하는 시간과 조부모와 어른과의 대면 기회가 줄어듦에 따라 유아들과 함께 놀이를 통해 인성 발달을 도모하는 사업입니다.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주관으로 건강하고 즐거운 가족놀이 한마당 행사가 개최됩니다. 영주시청 15가정 50여 명이 참가한 이번 행사는 일과 가정의 양립을 통해 가족 친화적인 직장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것으로 가족 간 친밀감을 높이는 다양한 게임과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함께 어우러지는 즐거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영주시는 매주 수요일을 가족사랑의 날로 운영하며 정시 퇴근 문화를 정착하는 등 직장과 가정의 양립을 지원하는 가족 친화 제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는 2017년도 원예 상담사 양성과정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농민과 영주시 치유농업발전연구 회원을 대상으로 하며 원예심리상담사 이론 및 실기와 원예동산 가꾸기 현장 실습 등의 과정을 무료로 이수할 수 있습니다. 교육기간은 6월 14일부터 8월 31일까지로 희망자는 6월 8일까지 전자메일 또는 팩스로 신청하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 농업기술센터 농정과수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7 시민대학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수강료는 전액 무료로 관내 거주하는 50세 이상 남녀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 교육은 6월 27일부터 8월 3일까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진행되며 참가 희망자는 입학 원서를 작성해 영주시 평생학습센터로 접수하면 됩니다. 영주시가 제3회 관광기념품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지역의 역사와 문화적 특성을 살린 대표 관광기념품을 발굴하기 위한 것으로 지원자는 지방보조금 지원사업 신청서와 사업계획서, 단체 소개서 등을 준비해 6월 12일까지 접수하면 됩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청 새마을관광과 관광정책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청명해지는 날씨 속에 본격적인 야외 활동이 시작되는 계절입니다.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만큼 사고도 뒤따르는데요. 국민안전처의 통계에 따르면 매년 5월과 6월 안전사고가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고 유형은 실족과 추락이 가장 많았고 조난과 안전수칙 불이행 순으로 나타났는데요. 야외 활동을 하기 전에 반드시 몸을 충분히 풀어주고 정해진 등산로를 벗어나거나 과한 자신감으로 무리한 행동을 하는 것을 삼가야겠습니다. 행복한 나들이에서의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안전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